오늘 당뇨 환자가 절대 하지 말아야 하고 지켜야 할 일을 AI에게 물어보면 뭐라고 알려줄지 궁금하여 물어봤습니다.
당뇨 환자들은 건강을 지키기 위해 몇 가지 중요한 사항을 지켜야 합니다. 아래는 당뇨 환자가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하고 지켜야 할 일에 대한 자세한 설명입니다. 당뇨 환자는 건강한 식단을 유지해야 합니다. 식사할 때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과일, 채소, 전체 곡물, 단백질과 함께 건강한 지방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을 많이 함유한 음식이나 고지방, 고열량 음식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정기적인 운동은 당뇨 관리에 매우 중요합니다. 정기적으로 유산소 운동, 걷기, 수영, 그리고 자전거 타기 등과 근력 운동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운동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여 적합한 운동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뇨 환자는 혈당 수치를 정기적으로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혈당 모니터링을 통해 현재의 혈당 상태를 파악하고 식사나 운동에 따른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의사의 지시에 따라 혈당 측정기를 사용하고 결과를 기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뇨 환자는 의사의 처방에 따라 정해진 약물을 규칙적으로 복용해야 합니다. 약물 복용은 혈당 조절을 돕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약물 복용 시 정해진 용량과 시간을 엄수해야 합니다. 스트레스는 혈당 조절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당뇨 환자는 스트레스를 관리하기 위해 휴식, 명상, 규칙적인 수면 등을 실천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당뇨 환자는 위의 사항을 준수하면서 의사와의 꾸준한 상담과 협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사의 지시에 따라 적절한 관리를 하면 당뇨 관리가 원활해지고 합병증의 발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상세하게 물어봐 주세요.
어떠셨어요? 오늘 내용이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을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물어볼 이야기는 약을 먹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